그리고 힘차게 이렇게 낭독하고 같이 구호외치고 그러고서 이제 가자고 이제 그리고 나는 하고 제가 탁 내려오는데 강당에서 탁 그 계단을 내려오는데 딱 그 두, 두 여자분이 저를 딱 팔짱을 끼길래 아, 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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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경찰이구나.
아, 이렇게 잡혀가는구나. 예, 아, 드디어 왔구나.
경찰이구나. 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총장실로 데려가는 거예요.
네. 음. 아, 네.
저를. 그래갖고 총장실에 그래서 선생님들이 교수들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학생처장 한 분하고 그때 한 분은 호재수 선생님인가 하고 그러니까 두 분의 교수님이셨어요.
음. 음.
저희 제가 잘 몰랐던 한 분은 한테 정확히 학생처장이고 하여튼 두 분이셨어요.
음.
그래갖고서 제가 이제 그 총장실에 앉아 있는데 근데 좀 있더니 또 이제 총장님이 나를 바깥으로 나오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근데 바깥으로 <laughs> 다시 해산, 해산이 안 된다고 날더러 불러내셔가지고 김은혜 네가 시작했으니까 네가 이제 해산시켜라.
음. 네. 아, 네. 네가 끝내라. 네.
그래서 총장님 저는 학우들한테 제가 명령을 하거나 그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음. 음. 음.
학우들하고 논하겠습니다.
음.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더 이제 불을 지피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거기서 이제 월성재가 바로 전철 앞까지가 그 학교 정문에서부터 끝까지가 다 그게 완전히 학생들이 다 앉았어요.
음. <laughs> 음. 음. 네.
제가 앉자고 예, 안, 앉았어요.
네. 아, 앉아 있었군요. 그러니까 이대 정문 앞에서 지금 지금 전철역이 있는 있는 사거리까지.
예, 정문 앞에서 월성재가 전철역 입구까지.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때까지 경찰이 전혀 우리가 거기까지 다 차지할 때까지 경찰이 몰라와서 나중에 이제 나타난 거죠.
음.
그래서 거기서 제가 다시 나타나서 선생님들 해산시키라 했는데 하고 여러분 뭐 이렇게 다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우리 이제 여기서 뭐 우리가 여기서 해, 그 해산해야 될까요?
음. 음.
뭐 이러면서 제가 이제 선전선동했죠.
음.
우리 우리의 어떤 그 나름대로 우리 요구가 뭐 이루어졌습니까?
음.
뭐 이러면서 제가 이제 계속 저는 이제 뭐 질 문답 문답 이러면서 하고 아니요 그 애들이 또 그러면 거기서 계속 이제 문답 문답 이런 식으로 하면서 거기서 다시 또 뭐 구호 외치고 또 뭐 우리 승리하리라 노래하고 제가 우리 함께 힘차게 노래합시다 이러면서 막 노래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가운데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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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그 당시 이제 그, 그 동아일보 이부영 기자가 이게 쪽지가 날라와서 조심하라고.
음. 네. 음.
그리고 그 해서 다시 이제 어두어두 하면서 이제 위험하다고. 그래서 학생들이 나를 다 이제 옷을 안경도 벗기고 그다음에 이제 옷을 막 뒤집어 입히고 그러면서 저기 그 은혜 지금 잡아가려고 그런다고 그러면서 끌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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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학교 안으로.
위험하다.
네.
그러면서 학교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원래 우리가 철야까지 하려고는 안 그랬는데 정확히 집회의 목적은 정확히 있었는데 우리도 거기까지 길까지 나갈 그 대우가 형성되는데 정말 학우들이 함께 해주셨죠.
음. 네. 네. 예, 선동의 힘이 너무 컸군요.
고맙게. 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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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사실은 길가에 진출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요.
그게 그, 그 마음들이 다 모아져서, 아, 저는 그래서 정말 함께 모든, 함께 리더해준 그 우리 동료들, 그다음에 우리 서클은 아니지만 함께 해준 모든 학우들이 저는 너무 예뻤어요.
<laughs> 네. 음.
그다음 그, 그, 그 수천의 얼굴들이 그렇게 사랑스럽고 예쁘, 예쁠 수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서 정말 우리 예상치도 못한 철야까지 하게 된 거죠.
알아서. 어. 대강당에서 철야하신 거죠?
네, 그래서 철야를 해, 해서 그러고서 정말 그때 이제 사람들이 막 나와서, 이제 저도 이제 마이크를 많이 잡고 얘기도 했지만 학생들이 나와서 앞에 가서 막 마이크 잡고 뭐 얘기들 하고 막 그러면서 거기가 뭔가 시국에 <laughs> 뭔가 이렇게 그, 그야말로 그 막 정말 이렇게 아주 열린 그, 그 저기 정말 열린 소중한 이야기, 이야기 큰 판이 된 거죠.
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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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철야를 이틀을 하신 건가요?
응. 그러니까 이십팔 일 날 점심시간 무렵이 제가 딱 이렇게 체프, 채, 시작을 해서 그, 그 점심 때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날 새벽까지.
시위 시작이었고, 체포, 네. 아, 다음 날 새벽까지.
새벽까지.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통금이 있었기 때문에 저기가 이제 그 통금이 지나고 차가 다녀야지 학생들이 움직이니까 통금이 해제되고, 그러니까 뭔가 버스고 뭐가 다닐 때부터 저기가 <laughs> 이제 해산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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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 날 아침에는 자연스럽게 각자 해산됐군요.
예, 아니 그, 그 잘, 왜냐면 그때는 아니 그 그때 이제 그 총, 그 그래서 이제 총장님이 우리 끝내고 이제 다른데 대부분의 학우들은 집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우리 그 서클의 어떤 핵심 주도, 주도자들과 학생의 간부들과를 이제 총장 공간으로 그 이동을 시키셨어요.
음. 음. 어, 이대 군내에 있었죠. 네.
네네. 그 총장 공간에서 일주일간 먹고 자고 먹, 먹, 먹이고 재워주셨어요.
네. 네.
<laughs>